미천한 시골 출신 주제에 어딜 우리 고귀한 집안에 발을 들여. 오늘 결혼 다 망쳐놓을 거야.
그때 아들을 발견하고
아이고 죽겠다.
엄마 또 왜 그러세요?
못 배워서 그런지 교양이 하나도 없더구나. 저 천박한 년이 날 때렸다고.
없던 일을 지어내네요.
저는 안 그랬어요.
방금 저 부릅뜨는 눈깔 봤어? 내가 저 근본 없는 것이랑 결혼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지.
엄마, 거짓말인 거 다 알아요. 여보 괜찮아요? 미안해요.
우리 집안에 이런 시골 촌년을 들여보낼 수 없어. 넌 가문의 오랜 역사를 끊는 거야.
엄마가 아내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건 단지 지방 출신이라서 그런 거잖아요. 출신이 아니라 인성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?
아니야. 우리처럼 도시 사람들은 태생부터 격이 달라. 게다가 넌 대기업 팀장이잖아. 앞길이 창창한 너가 뭐가 아쉬워서 저런 년이랑 엮여?
출신이 무슨 상관이에요? 나한테 잘해주고 부모님께 효도하고 착실하게 살 줄 알면 그거면 충분한 거 아닌가요?
안 된다면 안 되는 줄 알아. 저 촌년이야 엄마야? 하나만 선택해.
그때 누군가의 등장.
회장님, 대한그룹에서 급한 승인건이 있습니다.
주제의 회장님은 무슨?
엄마가 매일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던 우리 그룹 총괄 회장님이 바로 제 아내라고요.
놀라는 엄마.
에이, 아니야. 나는 그저 열심히 했을 뿐이야.
엄마, 지금 누리는 이 모든 부귀영화도 다 그 무시하는 시골 사람들의 피땀 어린 희생 덕분이라고요. 끝까지 이 결혼 반대하시겠다면 저 오늘부로 엄마랑 영원히 인연 끊겠습니다. 여보, 가자.
이 부부가 행복하게 살길 바란다면 좋아요.